문갑식의 진짜 티비입니다. 여러분들 얼마 전에 제가 보도한 에이브람스 주한 미군 사령관의 가문에 대한 얘기에 열렬한 성원을 보내주셨죠. 그 아버지는 패튼 장군도 칭찬한 탱크전의 귀재. 그리고 그 아들도 한국에 올 때 나는 한국에 싸우러 왔다. 한미연합사가 주한미군은 평택에 있는데 한미연합사는 왜 용, 용, 서울 용산에 있냐? 빨리 내려와 엄마. 그래갖고 종북 정권의 간담을 서늘케 했죠. 게다가 그 가문의 이야기는 오늘날의 세계 제일 위 국가인 미국이 그 많은 비리라든가 부정에도 불구하고 부정부패에도 불구하고 왜 세계 최강의 국가가 됐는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죠. 바로 그런 군인들이 나라를 버티고 있기 때문에 오늘날의 미국이 있었던 겁니다. 그에 반면에 우리나라의 현재 군인들은 김정은 눈치를 보느라고 싸움을 싫어하고, 싸우기 싫어하는 군인은 그 군인이 아니죠. 그때부터 더 이상. <clears throat> 근데 우리나라에도 그런 군인이 있었어요. 에이브람스 장군 가문 같은 군인이 있었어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박찬주 전 육군대장. 그렇죠? 그런데 현 정권은 그에게 갑질 의혹을 씌웠다가 그것도 안 되니까 뇌물죄, 뇌물죄 씌웠다가 그것도 안 되니까 김영란법 위반. 예, 아주 망신주기로 작정을 한 거죠. 무슨 뭐 미운털이 박혔는지. 제 옆에는 월간조선의 신승민 기자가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나온 이유가 그동안 그 잡지 마감 때문에 늦은 거죠?
예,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어, 월간조선 유월호가 십칠 일에 발간이 돼서 그, 아, 발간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이제 그, 어, 우리 신 기자가 박찬주 대장에게 쉽게 얘기해서 이제 그 부정청탁을 했다고 얘기한 이모 중령, 이중령을 만났죠.
예, 그렇습니다.
이중령이 어디 삽니까?
지금 충남 금산에 예, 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중령의 <clears throat> 부모님이 매우 아프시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현재, 현재 기준으로 팔십팔 세, 아버님은 팔십팔 세로 어, 지금 치매 진단을 받으셨고요.
네. 네. 그렇군요.
그 어머니는 이제 칠십 대 중반에 역시 이제 척추 협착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예.
근데 고관절이 부러졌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어, 무릎과 이제 고관절 골절을 입었습니다.
그러면 이 저기 이중령은 가족이 몇 명입니까? 형제가?
형제가 한 이제 삼 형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근데 그래도 타지에 있구나.
이제 타, 타지에 예, 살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거 이중령은 뭐 그 가족 중에, 아니 형제 중에 몇 번째예요?
어, 둘째로 알고 있습니다.
둘째로.
예.
아. 그래서 이제 이중령은 뭐 들으시면 다 딱 아시겠죠? 그 뭐 보니까 어? 그 아버지는 치매고 어머니는 뭐 허리가 안 좋아서 누워 계시면 참 그 집안 꼴이 말이 아니겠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실제로 그랬습니까? 가봤습니까?
예, 제가 이제 충남 금산 그 자택에 가서 어, 부모님도 좀 뵙고 어, 말씀을 들으니까 실제로 그 노부모를 이제 이- 이중령이 이제 홀로 간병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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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로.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중령은 결혼 안 했습니까?
결혼을 했습니다.
아, 근데 이제 가족들은 다른 데 살고 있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바로 이 이중령이 이제 어머니, 아, 부모님 집 근처에 좀 그 근무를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구만요.
그렇습니다. 예.
그 내용을 좀 한번 얘기해 보세요.
예, 이중령이 이제 이 사건이 일어난 거는 이천십육 년 중순입니다.
네.
그때 이중령이 이제, 어, 개인적인 문제로 인하여 이제 부대를 옮겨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어, 전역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어, 충남 금산에 있는 금산 대대장으로 가기를, 어, 요청을 했고, 그걸 이제, 어, 박찬주 대장에게 고충을 전달했다고 해서 김영란법으로 걸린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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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김영란법입니까? 참. 그 법원이 부정청탁이라고 본 이중령의 그 해당 문자 메시지 한번 읽어봐 주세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게 아, 진짜.
예.
예.
이렇게 이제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사령관님, 저는 주변의 조언과 상황을 고려 사령관님이 지휘하시는 그늘에서 군 생활을 하고 싶어서 이적사를 신청하였고 분류될 것 같습니다. 제 희망보직은 삼십이 사단 오백오 여단 오 대대장, 대전 중구 대대장, 이게 금산 대대장입니다. 그로 가고 싶습니다. 어, 중구 대대장 보직 만료가 십칠 년 초에 끝나 제 보직하고도 맞습니다. 다자녀와 6·25 참전 유공자인 부친, 이제 부친의 봉양을 뜻하는 거겠죠.
네.
부친 등을 고려해서 고향으로 신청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충청도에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 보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거 효자로 저기 그 상을 줘야 될 일 아닙니까? 이게 무슨 김영란법 위반입니까? 그래서 이, 이, 그, 저 이중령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세요. 이 보면은 이중령이 이천십육 년 시월 십칠일 박 대장에게 이제 문자 메시지를 보낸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법원에서는 그랬습니다.
예.
어, 정상적인 이제 고충 처리 절차가 있는데 왜 문자 메시지를 보낸 것이냐, 이렇게 이제, 어, 나섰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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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 이중령이 항변을 하기를 이렇게 직속 상관에게, 어, 고충을 전하는, 예, 문자 메시지로 고충을 전하는 것도 육군 규정에 의한 것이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군인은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현저히 불편 또는 불리한 상태로 있다고 판단할 때 질병 그 밖의 일신상의 사정으로 임무 수행이 곤란할 경우에는 지휘계통, 그러니까 직속 상관, 상담관, 국방 헬프 등의 상담 및 건의를 할 수 있다고 항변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게 무슨 이 이중령이 이런 부탁을 하면서 뭐 박찬주 대장에게 뭐 한우 세트라도 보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법원에서는 어 뭐 수시로 선물을 보냈다고 이렇게 판시를 했는데 어 실제 이중령한테 들은 결과 어 절대 그런 일이 없다라고 항변을 했습니다.
예. 예. 네. 네. 그렇군요. 뭐 금산이 인삼이 유명하니까 뭐 인삼이라도 혹시 보낸 거 아닐까요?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예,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예.
만약 그런 거 있었으면 김영란법이 아니라 뇌물죄로 걸었겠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박찬주 대장도 그냥 순수하게 부하의 진짜 안타까운 사정을 봐, 봐서 이렇게 한 거네요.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박찬 대장이 그 이중령의 고충을 듣고 어떻게 해라 명령을 한 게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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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어떻게 됐습니까?
예, 이제 전속 부관이 있는데 군 인사처에다가 한번 검토해봐라.
네. 네. 네.
이런 어, 좀 아픈 사정을 갖고 있는 부하 장교가 있다고 하더라.
네. 네.
이렇게 말을 한 것뿐이지 그 이후에 어, 보직 변경 절차는 군 인사처에서 자체적으로 한 것이지 박찬주 대장이 명령에 의해서 한 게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 혹시 박찬주 대장은 이, 이 이중령 때문에 이제 그 김영란법 위반으로 그 죄를 뒤집어 씌우고 있는, 쓰고 있는데 혹시나 이, 이것 때문에 이중령을 원망하거나 뭐 이러진 않습니까?
예. 아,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네.
일 차 이제 공판 때 어, 증인으로 나온 이, 이중령과 아, 박 대장이 이제 조우를 하게 됐는데요.
네. 네. 네.
그때 이제 이중령이 괜히 저 때문에 이렇게 곤란하게 돼서 너무 죄송스럽다, 참담하고 가슴이 아프다 이렇게 사죄를 말씀드렸더니 네가 무슨 잘못이냐, 너는 잘못이 없다 이렇게 하면서 오히려 위로를 해줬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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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 다음에 이 이중령에 대한 보직이 뭐 특혜입니까? 보직 변경에 의한 게 특혜를 받았다고 지적하는데 이게 어떤 사연입니까?
예, 제가 가서 이제 인터뷰를 하니까 굉장히 이제 이중령이 분개를 하면서 며칠 전에 모 종편에 나온 이제 패널이 있었는데 그 패널이 지적하기를 아, 이거 특혜를 봐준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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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친분에 의해서 특혜 인사를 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해서 굉장히 어, 화를 냈었습니다.
네. 네.
지금 그 이중령이 받은 그때 이제 징, 어, 보직이 금산대대장인데 이 금산대대장은 대전 중부를 방위하는 직책입니다.
예. 네. 네.
예비군들을 이끌고 전시에 지키는 어, 이제 부대장이죠.
인원이 몇 명이나 됩니까?
만 이천 명 정도 됩니다.
아, 예비군은. 그 다음에 시민수는?
예. 시민 수는 이십육만 명입니다.
그러면 이십육만 명에다 만 이천 더하면 이십칠만 이천 명을 유사시에 지키는 총대장인 역할이죠.
그렇습니다.
근데 그걸 갖고 뭐 쉽게 해서 예비군 대대니까 너 뭐 무슨 그 편한 자리 간 거 아니야 이렇게 종편에 나온 한 패널이 얘기했다 이 뜻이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분개를 하면서 이십육만의 인명을 지키고 어, 전시 상황이 되면은 민관 군경을 통합하는 지휘관의 자리가 더군다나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와 비슷하게 일을 하고 있는 군 지휘관들을 모독하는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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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박 전 대장과 자기를 모독하는 것이다.
네.
굉장히 화를 냈었습니다.
그렇군요. 참 종편 패널들 문제예요. 저도 한때 티비조선에서 신통방통 뭐 진행하다가 관두긴 했지만 요새 종편전 자, 보지, 일부러 보진 않아요. 근데 어떻게 채-, 채널 돌리다가 나와서 보면은 딱 한 삼 초만으로 아, 저 녀석은 저기 저 정부에다 알랑거리는구나 아니구나. 그러니까 판바, 판가름이 딱 나요. 눈빛만 봐도. 아유. 아니 이십칠만 명의 인명을 지키는 자리가 순한 자, 저 쉬운 자리면 종편 패널로 나온 사람은 뭡니까? 그것도. 아유. 그래서 만일에 그 이 대법원에서 이대로 확정 판결이 난데도 한 점 부끄러움이 없습니까? 라고 이제 우리 신 기자가 질문했을 때 이중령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예. 전혀 한 점 부끄러움이 없다.
네.
어, 제 자신을 검증하고 검증하면서 살아갈 뿐이다.
네.
그리고 만약 이런 일로 인해서 한 사람의 운명이 김영란법이라는 이제 죄목에 걸려서 이렇게 바뀐다는 것에 너무 놀랍고 참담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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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심정을 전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저 다시 보니까 그 이, 이중령의 그 부친이 6·25 때 빨치산을 격퇴하신 역전의 용사라면서요?
그렇습니다.
예.
예. 이중령이 이제 그 당시 고충을 겪고 있을 때 아버지께서 팔십 대 중반이셨는데 그분이 이제 폐 한쪽이 없으셨습니다.
네. 네.
근데 나머지 하나의 폐로 폐렴을 앓고 있어서 굉장히 위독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아. 네.
중환자실도 이제 들락거렸고요.
네.
그래서 제가 그분의, 어, 집을 가보니까 집 앞에 그 이제 명패, 문패라고 하죠.
네. 네네.
그 집 문패에 국가유공자의 집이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중령의 부친은 6·25 때 금산 지역의 경찰로 근무하시면서, 어, 이제 내려오는 빨치산들을 격퇴한 국가유공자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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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치산을 격퇴했기 때문에 이런 죄를 뒤집어 쓴 거 아닌가요? 현 정권에서. 빨치산 나면 또 우리 생각나는 사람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권에서는 빨치산을, 빨치산 이어야 출세하고 빨치산을 격퇴하면 오히려 역적이 되는.
그렇습니다.
야. 그리고 결국 이중령은 지금 현재 전역한 거죠.
전역을 했습니다. 명예 전역을 했습니다.
아, 명예전역.
명예 전역을 해서 이제 대령으로 이제 진급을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 이중령이 뭐 되게 억울해하겠네요. 하여튼 이 사건에 대해서는.
굉장히 억울해했습니다.
네.
이제, 어, 익명을 이제 원한 것도 그 억울함의 또 신원 보장의 차원도 있고요.
네. 네.
또 이제 박 전 대장에게 지금 걸린 혐의가 이제 이 김영란법 이, 이게 전부이기 때문에 자신으로 인해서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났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 아파하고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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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야, 근데 여러분 진짜 이거 보시면은 6·25 때 빨치산을 격퇴한 경찰 출신의 아버지는 어, 치매로 누워있고 폐 한쪽이 없으면서 치매로 누워있고 어머니는 허리를 못 써갖고 거의 일어나지 못하겠죠.
네, 굉장히 거동이 불편하셨죠.
그러면 대소변도 뭐 거의 저 두 분 다 한번 누가 치워줄 사람도 없고 그렇겠죠?
예. 음.
그다음에 형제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보다가 이중령께서 아마 아 이제 내가 전역할 때가 됐으니까 부모님께 마지막 효도라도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그 안타까운 사연을 박찬주 대장에게 문자 메시지를 했고, 그건 이제 문자 메시지가 문제가 된 거죠, 쉽게 얘기하면.
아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문자 메시지를 보낸 다음 날 그 이, 이 작전 사령관, 그러니까 어, 박찬주 대장이 이작사 사령관으로 있었는데 거기 인사처에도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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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어, 박찬주 대장에게만 고충을 전한 게 아니라 어, 인사처에도 전화를 해서 이런 이런 고충이 있으니 그걸로 좀 보직을 희망한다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아. 네. 네.
예.
그럼 이중령이 박찬주 대장하고 직접 그 같이 근무한 적도 있나요?
예전에 이제 한 구십사 년도에 이제 상관으로 모신 적은 있었습니다.
아, 아, 그럼 벌써 이십몇 년 전 일이구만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신 기자가 인터뷰를 마치고 상경하는 동안에 이전 중령에서 왔다는 문자 메시지가 참으로 가슴을 울립니다. 이런, 이런 그 글을 읽으면서 가슴이 뭉클해지거나 이 군인이 어떤 에, 성품의 소유자라는 걸 모른다면 그 사람은 인간이 아닙니다. 한번 읽어주시죠.
군인은 명예를 잃으면 모든 것을 다 잃는 것입니다. 저는 국가로부터 대령으로 명예 진급을 하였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군인으로 전역하였습니다. 항제 전장 의식을 가지고 유사시 국가의 부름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효는 인간의 근본이라고 하였습니다. 부족한 자식이지만 부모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항제 전장이라는 것은 자신이 항상 전투가 벌어지는 곳에 있다는 의식. 유사시가 되면은 언제든지 소총을 들고 어, 싸움에 나서겠다, 이런 뜻이죠.
그렇습니다.
박찬주 대장은 평생을 어, 나라를 어, 지키기 위해 싸웠고, 에, 북한의 김정은이가 제일 무서워하는 에, 기갑전의 귀재. 그리고 그 밑에서 일했던 이중령은 뭐 잠시 함께 일한 적은 있지만 이번에 그 같이 김영란법으로 걸려든 이중령은 아버지가 육이오 때 빨치산을 어, 격퇴한 경찰 출신, 아들은 항제 전장 의식을 가지고 항시 유사시 국가의 부름에 준비하는, 에, 준비하고 있으며 가진 것 없는 두, 어, 부모에게, 노모와 노부에게 마지막 효를 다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었네요. 지금 보니까.
그렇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정권은 비인간적인 죄목을 뒤집어서 조리돌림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 박찬주 전 대장 부정청탁 당사자 이모 중령의 항변, 직속 상관에게 노부모 봉양 고충 전한 게 김영란법 위반인가? 이 신승민 기자가 쓴 기사를 읽고 싶으시면요, 이따 말미에 월간조선 또 팔아먹어야지. 월, 월간조선 구독 신청 좀 해주시면 즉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예, 문갑식의 진짜 티비는 기존의 신문이나 방송에서 볼 수 없었던 특종과 뉴스의 이면에 가려진 예, 새로운 시야와 사연, 스토리를 발굴해서 여러분께 전달드립니다. 오늘 이 내용도 참 여러분들 가슴 뭉클하실 거예요. 지금까지 어떤 언론도 박찬주 대장 어쩌고 뭐 저 따라서 했는지 모르죠. 박찬주 대장은 억울하다 이 소리만 했지 정작 이모중령에 대해서 취재한 언론은 없었죠.
그렇습니다. 예.
월간조선이 유-, 유력합니다. 야, 유일합니다. 네. 예, 문갑식의 진짜 티비를 항상 사랑해주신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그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예, 주변에 아직도 이 방송의 존재를 모르시는 분들께 그 이게 널리 좀 퍼뜨려 주시고, 그다음에 예, 월간조선 구독도 좀 해주시고, 뭐 <laughs> 후원도 좀 해주시면 저희 기자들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